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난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강화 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복 주셔서 주님과 동행하는 귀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삼십일 장 일 절에서 육 절입니다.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을 치매 이스라엘 사람들이 블레셋 사람 앞에 도망하여 길보아 산에서 엎드러져 죽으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과 그 아들들을 쫓아 미쳐서 사울의 아들 요나단과 아비나답과 말기수아를 죽이니라. 사울이 패전하매 활 쏘는 자가 따라 미치니 사울이 그 활 쏘는 자를 인하여 중상한지라. 그가 병기든 자에게 이르되 네 칼을 빼어 나를 찌르라. 할례 없는 자들이 와서 나를 찌르고 모욕할까 두려워하노라 하나 병기든 자가 심히 두려워하여 즐겨 행치 아니하는지라. 이에 사울이 자기 칼을 취하고 그 위에 엎드러지매 병기든 자가 사울의 죽음을 보고 자기와 자기 칼 위에 엎드러져 그와 함께 죽으니라. 사울과 그 세 아들과 병기든 자와 그의 모든 사람이 다 그날에 함께 죽었더라. 아멘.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사울의 비참한 죽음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패전한 사울은 도망치다 활에 맞게 되고요. 또 중상을 입었습니다. 자신이 살 수 없음을 안 사울은 자기와 함께 있는 병기든 자에게 칼로 자기를 죽이라 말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왕으로서의 자존심과 명예를 지키기 위함이었죠. 그러나 병기든 자가 두려워하여 그렇게 사울을 죽이지 못하자 사울은 스스로 자기의 칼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너무나도 비참한 죽음의 순간이었죠. 또한 안타까운 죽음도 있었습니다. 그의 아들들, 특히 요나단 역시 이 전쟁에서 죽임을 당했습니다. 아버지와 운명을 함께한 것이죠. 이 성경 가운데 가장 참 안타깝고 음, 좀 아쉬운 인생이 바로 요나단인 것 같아요. 요나단. 너무나도 그 인품도 훌륭했고 믿음도 좋았던 사람이지만 결국 아버지로 인하여서 그 인생 역시 정말 하나님께 크게 쓰임받을 수 있는 기회를 갖지 못하고 이렇게 안타까운 죽음을 맞이한 거죠. 요나단은 끝까지 친구인 다윗에게도 의리를 지켰고 또 아버지 사울에게도 충성을 다한 것이죠. 뿐만 아니라 이 사울을 따랐던 수많은 사람들도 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다 죽임을 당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일어나게 되었을까요? 그 이유는 분명히 이 사울에게 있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사실 이 블레셋과의 전쟁은 이미 패한 전쟁이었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사울을 이미 떠나셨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사울이 하나님께 물어도 하나님은 꿈으로도 우림으로도 선지자로도 그에게 대답하지 않으셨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사울은 또다시 신접한 여인을 찾아가 묻게 되고 이 일은 하나님 앞에서 너무나도 가증스러운 일이 되고 말았죠. 사울이라는 한 인생의 잘못된 선택으로 인해서 자기 자신만이 아니라 자기의 가족, 자기의 자녀들까지 이렇게 정말 불행하고 비참한 인생이 되었다는 것, 그리고 자기와 함께한 모든 사람들이 죽게 되었다는 것, 이 사울의 이 모습을 바라보면서 굉장히 좀 두려운 마음이 먼저 우리 안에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사실 성경에 보면 요셉처럼 이렇게 하나님을 온전히 잘 따르고 믿는 그 한 사람으로 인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복을 누리고 행복을 누리며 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복을 어, 경험하며 살기도 하는 것이죠. 요셉이 어디를 가나 형통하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요셉과 함께한 사람들이 다 형통한 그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사울처럼 이 한 사람의 잘못된 믿음과 선택 때문에 수많은 사람이 고통을 당하게 되기도 합니다. 우리는 성경을 바라보며 이런 사실들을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들은 어떤 삶을 살아야 되고 어떤 선택을 하며 살아야겠습니까? 당연히 요셉처럼 정말 하나님 잘 믿고 순종하는 귀한 인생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그 사울처럼 이 사울과 같은 인생이 결코 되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역대상 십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에서는 사울이 하나님의 버림을 받고 이렇게 비참하게 죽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울의 죽은 것은 여호와께 범죄하였음이라. 저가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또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하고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저를 죽이시고 이 나라를 그 나라를 이새의 아들 다윗에게 돌리셨더라. 말씀드린 것처럼 성경 가운데는 이런 사울과 같은 인생이 참 많아요. 요셉과 같은 축복된 인생도 있지만 사울과 같은 정말 안타까운 인생도 많습니다. 하나님의 귀한 은혜와 기회를 받았음에도 스스로 자신의 인생을 망친 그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 특별히 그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오늘 그 사울이잖아요. 오늘 우리의 사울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하게 됩니까? 우리가 확실하게 하나님 앞에서 망하는 인생을 살고 싶으시면 우리들도 사울처럼 살면 됩니다. 사울처럼 살면 확실히 망합니다. 그러니까 사울은 사실은 우리에게 정말 좋은 가르침을 준 거죠. 이렇게 살면 확실하게 분명하게 망한다.
하지만 우리가 사울처럼 살지 않고 그 반대로 살면 하나님의 귀한 복을 누리며 또한 살게 될 줄 믿습니다. 다시 한번 사울의 잘못이 어떤 것인지 한번 볼까요? 사울이 하나님께 범죄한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아주 그냥 포괄적이지만 사울은 항상 하나님 말씀보다는 자기 생각과 자기 뜻과 자기 유익이 먼저였습니다. 하나님 말씀도 자기에게 유익이 되면 지키지만 자기가 유익이 되지 않고 손해가 되고 문제가 되면 하나님 말씀을 그냥 지키지 않았어요. 이게 사울의 모습이잖아요. 우리도 인생에서 망하기 원하면 이렇게 살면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그냥 내가 지키고 싶은 것만 지키는 거죠. 내가 원하는 것만, 나한테 도움이 되는 것만. 그리고 그렇지 않은 것, 때로 내게 손해가 되고 불리한 말씀들이 있으면 그냥 그 말씀들을 지키지 않, 않고 살면 우리도 어쩌면 사울처럼 될 수도 모르겠어요. 예. 또 하나 무엇입니까? 사울의 범죄가 하나님께 묻지 않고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한 것이었어요. 물론 우리들도 무당 찾아가서 점치거나 하진 않죠. 그죠? 우리 교인들 가운데 그런 분들은 없으시죠? 또 미국에서는 뭐 무당도 없으니까. 그런데 간혹 이야기를 들어보면 한국에 있는 사람들 가운데 교회를 다니면서도 용하다는 무당을 찾아가서 점을 보는 사람들이 그래도 적지 않다는 거예요. 적지 않다는 거예요. 물론 기독교인으로서 드러내고, 드러내서 뭐 큰하게 하는 일은 아니지만 뭔가 자기의 어떤 필요가 있을 때, 막 불안할 때 점치러 다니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물론 이제 우리들은 이제 그렇게 하진 않죠. 아, 그래 나는 뭐 무당 찾아가지 않으니까 나는 이 말씀대로 살고 있다. 이렇게 자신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다른 의미로 보면요, 이건 역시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말씀에 따라 살지 않고 다른 사람들, 세상의 가르침에 따라 살아가는 건 역시 문제인 거예요. 하나님께 묻지 않고 세상에서 묻는 거죠. 세상에서 성공하고 잘 살기 위해서 어? 그렇게 세상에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살아야 된다, 이런 세상의 가르침을 하나님 말씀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고 신뢰하고 그것을 따라 살아간다면 그 역시 하나님께 구하지 않는, 묻지 않는 잘못된 모습이라는 것이죠. 예. 우리는 오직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 말씀으로 말씀을 지키고 순종하는 복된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뭐 사울이 대단한 죄를, 물론 많은 죄를 졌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나열한 것이 아니라 정말 가장 큰 두 가지의 범죄를 이야기하죠. 하나님 말씀을 지키지 않은 것, 신접한 여인을 찾아가서 그 묻고 그것을 따라한 것.
예, 이게 가장 큰 두 가지 문제, 범죄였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거꾸로 이 두 가지 부분들에 대해서 분명하게 언제나 하나님 말씀을 온전하게 순종하고 지키고 어떤 상황과 어떤 문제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묻고 나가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나가는, 기도하며 살아가는 귀한 인생이 될 때 적어도 우리는 사울과 같은 인생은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귀한 인도를 받고 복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인생이 될 줄 믿습니다. 저는 오늘 육 절의 말씀이 참 안타깝고 마음이 아프게 다가와요. 사울과 그 세 아들과 병기 든 자와 그의 모든 사람이 다 그날에 함께 죽었더라. 아, 너무나도 안타까운 인생입니다. 우리는 이런 사울 같은 인생이 아니라 우리는 이 말씀이 우리에게는 이렇게 좀 기록됐으면 좋겠어요. 우리와 함께한 모든 사람이 다 그날에 함께 구원받고 하나님의 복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았더라. 비참하게 죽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풍성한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러기 위해서 사울과 같은 삶이 아니라 어, 정말 사울이 행했던 그 모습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것을 반면교사로 삼아서 어, 정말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지키고 어떤 상황 문제 속에서도 하나님께 물으며 하나님 믿으며 신뢰하며 따라가는 귀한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울의 비참한 최후를 바라보면서 너무나도 안타까운 우리들의 마음이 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또 우리 안에 두려운 마음 갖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하시고 정말 사울과 같은 인생이 아니라 다윗과 같은 요셉과 같은 귀한 인생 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가르쳐주신 기도 함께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 기억하시면서 기도하시고 또 내일 주일입니다. 그리고 또 시간이 또 한 시간 또 늦게 됩니다. 조정이 됩니다. 착오 없으시고요. 내일 주일 예배도 잘 드릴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하시고 또 나라 민족과 교회 가정 위해서 또 이 미국 이 코로나와 이 선거 이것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